이게 가마오름 있는 자리고요. 예, 제주 평화박물관이라고 이게 이 사장님이 어, 이 개인 소유예요. 개인 소유. 개인 소유인데, 아, 이게 오픈했다가 다시 또 아마 이 양반이 돌아가신 것 같아. 그러지 않고서 이렇게 이 주인분이 계셨는데, 이게 다크투리즘인데 사람이 와서 봐야지 이게 운영이 되든지 할 텐데 사람이 와서 보질 않으니까 운영이 안 되는 거지. 사립박물관이고 육천 원씩을 받았는데 육천 원 받아서 운영이 돼야지. 되겠어요? 아, 예. 그래서
물론 관청에서 이걸 한 두층에 다 간다면은 뭐 손해를 봐도 뭘, 뭘, 뭐 세금으로.
네. 네, 제주 평화박물관에 왔는데요. 여기 평화박물관은 어, 작년, 작년 구월부터 어, 폐관 중이에요. 폐관. 그러니까 운영이 안 돼가지고 어, 이게 사설박물관이다 보니까 인구가 어, 저 관람객이 최소 삼십만 원 와야 되는데 지금 이 관리소장님 계시는, 관장님으로 계시는 분하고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어, 뭐 한 해 삼만 명 정도 오고 그러다 보니까 운영이 안 돼가지고 어, 일 년에 적자가 계속 발생하니까 불가능해서 어, 지금 폐관 중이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또 문제가 뭐냐면은 어, 이게 사설박물관이다 보니까 요 지역은 그 개인 소유예요. 개인 소유. 개인 소유의 박물관이고, 어, 원래 가려고 했던 저 가마오름 그 부분은 문화재청 소유예요. 어, 물론 가마오름 전체는 또 개인 소유인데 그 동굴 진지 있는 부분, 그 부분만 따가지고 문화재청이 운영을 하고 있고, 그 안에를 어, 개보수를 해서 오픈을 했다 닫았다, 그, 그, 막 기사 같은 데 보면 다시 오픈했다 닫았다 이런 이야기들이 어, 그런 개인 소유하고의 문제, 그것 때문에 어, 계속 이어졌던 어, 그런 문제인 것 같아요.
이게 위치가 여기가, 어, 제주도에 보면 서쪽이란 말이에요. 서쪽, 서쪽 위쪽으로 돼 있는데, 여기서 이제 저쪽 어승생악 그쪽도 보이고 모슬포도 보이고 알뜨르 비행장도 보이는, 그렇기 때문에 뭐, 어, 뭐야, 일본군의 그 본부 사령부 오십팔 대대인가? 거기 사령부가 여기 진지 내부에 있었다고 하니까 여기서 이제 최후 사령 그 기지로 운영을 하려고 미군들이 들어올 때 하려고 준비를 했던 장소라고 그러더라고요. 어쨌든 이 문제가 잘 해결돼서, 어, 빨리, 빨리 사람들이 이제 이걸 관-, 관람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물이 고여 있네. 아, 저기까지 내려가면 한 오십 미터 정도 된다고 하는데, 저쪽으로 보이는 저기가 입구에 입구. 가마오름, 아니, 저 금오름에 진지동굴 입구가 두 개 있는데, 아마 여기 하나 있으면 저 뒤쪽으로 하나 있지 않을까. 저 밑에 폭, 밑에 이렇게 뚫어가지고, 어, 진지를 팠겠지. 일단 가서 봅시다. 사실 이 장소는 그 효리네 민박에서 효리가 올라와가지고 <laughs> 여기, 여기서, 어, 요가하는, 어, 그런 화면을 담았던 곳인데, 아, 어, 뭐, 제주 좋다는 거지. 응? 어, 여기 애월 읍내가 다 보이죠? 효리네 민박에서 효리가, 어, 했던 집은 저, 저, 저 아래에요, 저 아래. 아, 저기, 저기네. 저기. 저기, 저 정도. 저 정도예요, 지금 위치가. 음. 어쨌든, 올라와서 봐야 돼. 실제로 올라와서 봐야 진짜 구조가 어떻게 생겼고, 어, 보이죠? 이렇게. 어, 봐, 여기 좀만 지나가면 바람 때문에. 뭐, 한라, 한라산 백록담. 예, 미니, 미니 백록담. <laughs> 그 정도로 볼 수 있어요. 오, 바람. 오, 조금만 돌아서도 이런 바람이 이러네. 아, 숨어가지고. 오케이. 애월과 비양다를 바라보면서 이 영상 마무리하겠어요.